배를 돌렸고요. 7, 1 들어왔고 high two pair를 위해서 마담 가져가지고요. 짠이 떴고 카 떴고 액면은 나쁘지 않고요. 다들 하프를 잡아 돌리고 있습니다. 초반 하프는 비싼 게 아니니까. 자, 하프가 또 나오죠. 콜만 따라가 볼게요. <laughs> 이거 지금 뭐 해서 뭐 하려고. Die die 빨리 die. 진통 같아요. 진통 아니어도 돼. 쫄렸어 지금.
One pair. 풀하우스.
풀하우스잖아. 진통이잖아. One pair의 팩이 호랑이 코터를 가위로 싹둑 잘랐어요. 호랑이 많이 뒷빡쳤어요.
쿼터. 콜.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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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제 선택은 궁금한 분 혹시 계세요?
Die. Die.
이거야. 맞아요.
Die. Die.
축하해줘 일단.
시작합니다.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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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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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자, 포플이죠. 7원인데 여기는 스트레이트 각인 것 같고요. 뜬 듯한 느낌도 들고 아니면 그냥 하프가 둘이나 나올 땐 따라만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Die. 콜.
자, 봉인데 오른쪽이 지금 스트레이트 각이란 말이죠. 책은 별거 없고요.
콜. 콜.
일단 오른쪽은 별거 없고요.
트리플. 두 pair.
네, 다행입니다. 다행이야. 그 나갈 필요까지는 없잖아. <laughs> 내가 미안했잖아.
패를 돌립니다.
<laughs> 나 미안하라고 그러는 거지.
나왔수다.
자, 7, 8, 9, 10 J까지 연결해볼까요? 5, 6, 7, 8, 9, 10 가볼까요? 7번 가볼까요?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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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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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3, 4, 5, 6, 7 가볼까요?
Die.
안 되잖아. Die 하자.
하프. Die.
축하합니다. 해줘.
패를 돌립니다.
자, 짠이 못 버리죠. 어머, 하트로 쭉 모을 걸 그랬나?
콜,
자, 일단 뭐 짜원이니까
콜,
다 해줄게요.
빙,
무릎 꿇나요?
원,
이 자식들. 헐 한번 해주고. 아, 이렇게 가주자. 액면 원이에요. 액면.
콜, 콜,
밀려서는 안 된다. 규. 액면 오봉은 아니잖아. 히든에 떠주든지.
콜, 콜,
안 보고 쳤어 난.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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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그럼 액면 오봉이면 뭐 이제 집을 의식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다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이트나 플러시면 안 비싸니까. 근데 지금 뭐 two pair 정도, 그것도 높은 high two pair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다 죽었던 거규. 자, 이렇게 스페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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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장에 이렇게 나오는 건 인정 안 해줍니다. 별로. 저런 거 위에 오른쪽에 5, 5 이거 인정해줘야지. <laughs> 당연히 해주지.
하프,
나는 저걸 이길 방법이 없어.
다이, 다이,
얘는 이제 3, 4, 5, 6, 7 이렇게 스트레이트 한번 바라보러 가는 거죠. 왼쪽은.
체크,
어머, 이러면 이제 스트레이트 됐을 땐 가는 건데 안 돼서 그런 거야. 어머, 저거, 야, 저거 지금 풀하우스 떴다는 얘기야. 족보 플러스 뭐 이렇게 떴잖아요.
패를 돌립니다.
7봉, 아니, 봉도 5봉, 트리플도 족보 플러스 주나?
나왔수다.
모르겠네. 아까 나 모르겠다. 아, 모르겠어. 집이 떴던 거죠. 그냥 이렇게 체크해서 먹을라 그랬던 거예요.
몸이나 한번 풀어보자.
족보 아닌데 모르겠다. 아, 모르겠어.
콜,
간만에 보니까
콜,
밀어. 예. 자, 스페이드 스페이드 한 칸 띄고 스페이드 이런 건 조금 이렇게 컵을 먹더라고요. 거기다가 지금 스페이드가 근데 많이 있네. 애들 거예요.
나왔수다.
아우, 이거 너무 많이 갔다. 이건 아니야. 가진 돈 대비 지금 애들 미쳐 날뛰잖아.
올인, 스트레이트, 플러시.
야, 스트레이트 가지고 온 재산을 걸어버리는 저 패기 보소.
패를 돌립니다.
몸이나 한번 풀어보자.
자, 망원에다가 카 버릴게요. 카 버리자마자 들어오지? 신기하지?
콜, 하프, 하프, 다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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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콜, 콜, 다이, 하프, 하프,
세게 나오네. 플러시다.
몸이나 한번 풀어보자.
하프, 하프,
어머, 근데 둘 다 나오는 건 센데?
나왔수다.
콜,
풀하우스 느낌 나는데?
올인.
콜, 콜, 트리플, 플러시, 포켓.
어머, 어머, 이건 어떻게 알 수가 없잖아. 안녕히 계세요.